것이 이제 대시라는 기능을 해볼 건데요. 대시는 이제 지금 저희가 했던 것들을 이제 웹상에서 표현을 하는 그런 것들을 도와주는 도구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. 저희가 그렸던 차트들은 지금 메모리에 저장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p라는 변수에다가 해당 차트를 집어넣고요. P 화살표 그 다음에 집어넣고 그 다음에 대시 패키지를 다운로드 받을 건데요. 대시 패키지는 install packages dash 그리고 install packages dash core component, 그 다음이 install packages dash html component, 총 세 가지의 패키지로 되어 있습니다. 이 세 가지를 모두 다운로드 받으셔야 정상적으로 동작하기 때문에 다운로드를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. Install package dash 하면 다음과 같이 이제 다운로드가 진행이 되고 이제 설치가 완료가 되면 저희가 이제 패키지를 또 다음과 같이 그렇게 보실 수 있는데요. 정상적인 설치가 완료되었으면 우측에 총 대시 저희가 설치한 패키지 총 3개를 이렇게 체크를 하실 수 있습니다. 체크를 하거나 아니면 직직접 손으로 타이프를 하셔도 되고요. 그래서 이걸 다 준비가 되었으면 이제 저희 대시 서버를 한번 실행을 해 볼 건데요. 대시 new 한 다음에 앱에 이렇게 변수에 집어넣고 앱 달러 레이아웃, 대시는 이렇게 레이아웃 형태로 선언을 해서 값 선언을 해서 요 HTML 구조를 짜줘야 합니다. div, html, div, 그 다음에 리스트 한 다음에 이 안에 이제 원하는 형태를 집어넣으시면 되는데요.
간단한 뭐 문자를 집어넣으셔도 되고 다 뭐 어떤 형태를 집어넣으셔도 되는데 HTML 형태이기 때문에 HTML H1, H1은 이제 보통 H1, H2, H3는 이제 글자 크기를 말하는 거고 글자 숫자가 작을수록 그 글자 크기가 커집니다. 그래서 H1은 가장 큰 글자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hello 대시 이렇게 선언을 하고, 두 번째로는 저희가 이제 여기다가 차트를 한번 집어넣어 볼 건데요. DCC 차트를 집어넣을 때는 DCC 그래프를 사용하게 됩니다. DCC 그래프 하고 그 다음에는 그림에 해당하는 figure를 선언하고, 조금 전 저희가 차트를 plotly plot의 차트를 P에다 집어넣었습니다. 그 변수를 <clears throat> 치시고 엔터를 치면 이제 값이 이제 앱 레이아웃에 들어가게 되는데요. 앱 레이아웃에 다 들어갔으면 이제 앱 달러하고 앱의 기능, 대시 앱의 기능인 run server를 사용하게 됩니다. run server를 사용하시고 엔터를 치시게 되면 127.0.0.1에 8050이라는 곳에 대시 서버가 스타트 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이것을 카피해서 웹 브라우저 상에 이제 가져오게 되면요. 다음과 같이 이제 대시 웹 사이트가 이런 식으로 배포가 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아마 저희가 R로 그린 것들을 우측과 같이 이런 식으로 보실 거예요. 여기에 대해서는 이제 이것이 HTML 구조이기 때문에 뭐 여기에다 타이틀을 더 추가하고 그 외에 뭐 링크를 집어넣는다든지 버튼을 집어넣는다든지 뭐 그런 것도 코드를 통해서 간단하게 만드실 수 있습니다.
단어 분석을 할 때 이제 wordcloud 와 이제 그와 연관된 또 다른 패키지들이 또 추가적으로 필요한데요. 저희는 wordcloud 텍스트 분석을 하기 위해서 install packages wordcloud, 그 다음에 install packages r color 그 다음에 install packages tm 이 세 가지를 설치를 할 것입니다. 이미 설치가 저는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좀 메시지가 나오는데요. 뭐 추가적으로 덮으셔도 되고 뭐 이미 설치되신 분도 상관이 없습니다. 이거 버전이 계속 바뀌거든요. 그래서 이제 라이브러리를 하나씩 load를 해주시고 tm까지 모두 load를 해주시면 네, word cloud 단어 분석의 준비가 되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파일을 하나 읽을 건데요. read lines 하면 이제 그 파일을 한 줄씩 읽는다는 겁니다. 저희는 텍스트 파일을 읽을 건데 미리 제가 다운로드를 받아놨습니다. 데스크탑에 test.txt 텍스트 파일로 다운로드를 받아놨는데요. 뭐 내용은 별 내용이 아닙니다. 그냥 그 화면에 있는 그냥 그 신문 기사를 일부 그냥 긁어서 가져온 것일 거예요. 뭐 그런 행위를 이제 저희는 crawling이라고 하는데, 뭐 crawling은 보통 이제 별도의 봇을 만들어서 사용을 하기 때문에 별도의 봇을 만들어서 쓰기 때문에 뭐 이번 시간에 다루진 않고요. 이걸 갖다가 사람이 수동으로 하면 이렇게 하나씩 긁는 copy and paste, 긁는다는 걸 이제 copy and paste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, 하나하나 copy and paste해서 가져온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read line 한 다음에 test.text 파일을 읽었고요. 그걸 이제 또 보시면 다음과 같이 한 줄씩 쭉 읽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마구잡이로 가져온 이 데이터들을 텍스트 word cloud로 어떻게 분석을 할 거냐. 지금 한 줄씩 되어 있는데 이것을 또 분석하는 것이 tm 패키지인데요. corpus 벡터 형태의 소스로 또 바꿔주시고, 그 다음에 이를 다시 Strip white space, 띄어쓰기를 제거를 하고, 그 다음 dmap doc to lower, 이거는 이제 소문자로 바꾸겠다는 의미입니다. 그 다음에 doc, 그 다음에 remove numbers, 숫자도 날려버리고요. 그 다음에 doc dmap에 remove punctuation 해서 쓸모없는 값들도 날리고요. 예, 가공이 끝났으면 word cloud scale 벡터 값으로 들어가니까 이렇게 해주시고, 스케일은 이제 글자 크기 4부터 0.1까지 쭉 주겠다는 의미입니다. 중요도에 따라 이제 어디까지 글자를 키울 건지 뭐 그걸 구분한다는 의미고요. Random order는 이제 어떻게 정렬을 이제 뭐 랜덤으로 섞을 건지 뭐 그런 것들이고, latfer는 이제 그 글자의 앵글을 얘기하는 거고, 그 다음에 칼라 는 brewer 8 해서 8 색깔 한번 줘볼게요. 그 다음이 이제 family 하시게 되면 이제 글자가 폰트가 깨지지 않고 다음처럼 중요도에 따라 word cloud가 만들어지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.